헝그리앱 TV.
알피지가 강세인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에 전략 게임이 잇따라 출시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넥슨의 광개토태왕과 넷마블 게임즈의 리벤저스는 한국과 중국 간의 개발력 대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먼저 지난 구일 출시하며 선공격에 나선 한국의 광개토태왕, 그동안 네 차례의 테스트와 여러 차례의 게릴라 테스트를 거쳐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버전으로 동시에 출시됐는데요. 특이하게도 성격이 전혀 다른 전략 모드와 공성 모드 두 가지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때문에 두 게임을 동시에 즐기는 듯한 재미가 있습니다. 전략 모드는 자원을 캐서 장수와 병사를 훈련하고 이를 이용해 적 진영에 쳐들어가 적의 궁궐을 파괴하는 모드입니다. 실시간 전략 게임의 모바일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바일에서 즐기기에는 다소 낯선 감이 있지만 터치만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게 조정돼 게임 방식에 대해 손쉽게 익힐 수 있습니다. 공성전 모드는 에스엔지 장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게임 방식이 매우 유사한데요. 우선 게이머는 영지를 갖게 되며 상대의 침입을 대비해 영지를 관리해야 합니다. 이에 일정 시간 동안 축적되는 자원으로 병사를 생산하거나 일정 시간 축적되는 금화로 건물을 세우는 등 일반적인 에스엔지 방식을 생각하면 되는데요. 알티에스 장르를 훌륭하게 구현한 것은 물론 대중적인 에스엔지 장르로도 즐길 수 있게 만든 광개토태왕, 일명 원 플러스 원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게이머들은 취향에 따라 모드를 선택해 즐기면 될 듯합니다. 리벤져스 for Kakao는 넷마블 게임즈가 처음으로 선보이는 모바일 전략 에스엔지인데요. 특히나 텐센트 자체 제작으로 중국 내에서도 선보인 적 없는 게임으로 국내 출시가 첫 데뷔이자 시험 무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벤져스 for Kakao는 클래시 오브 클랜과 많이 비교되며 유사한 점을 가지고 있으나 현대 전투를 배경으로 색다른 영웅, 친구를 포로로 잡는 시스템, 영웅을 역할 수행 게임처럼 육성할 수 있는 요소들을 특징으로 차별화하고 있습니다. 캐주얼 전략 장르로 실시간 대전 없이 비동기식으로 전투가 진행됩니다. 여기에 친구들과 교류할 수 있는 소셜 기능이 다수 추가되었는데요. 전략 전투의 참맛과 함께 알피지의 재미도 만끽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흔치 않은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로 당당히 출사표를 던진 광개토태왕과 리벤져스 for Kakao, 과연 어느 게임이 업계에 새바람을 몰고 올지 기대가 됩니다.
헝그리앱 TV.